네, 주식 불방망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. 두 번째 종목은 이제 대형 포장입니다. 골판지 및 골판지 상자를 이제 제조 판매하는 회사이고요. 근래 이제 코로나 여파가 생기면서 언택트 소비 수요가 늘어난 배달과 택배 수요에 관련된 종목이다. 뭐 모모제지, 모모 뭐 그런 종목과 같은 맥락 테마입니다. 골판지 테마다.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이유는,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저번 주에 이제 쿠팡이 나스닥 상장을 한다는 뉴스를 보셨을 거예요. 뭐 쿠팡 관련주이다. 이거면 뭐 말 다 했다. 쿠팡 기업 관계자가 이제 IPO 기업 공개를 적절할 때가 되면 추진한다고 말을 한 상태이고요. 관심이 주목되었다. 일단 뭐 차트 한번 봐볼까요? 오늘 같은 장에서도 이제 양봉 마감을 한 모습을 보였네요. 그 오늘 떨어진 저점 라인 천오백 원 라인 어떻게든 지지받고 반등해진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. 일시적으로 천칠백 원 부근에서 조금 물릴 수는 있습니다. 그래도 이 부분 뚫고 올라가주면 천구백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켜보시면서 대응 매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